이월 이십사일 우크라이나 키이우에서 발생한 끔찍한 굉음. 이 전쟁으로 인해 우크라이나 사람들의 일상이 사라졌습니다.
В нашем городе постоянно были э, обстрелы, падали ракеты буквально двести метров от домов. В домах пробивали крыши, заборы были все от пуль в дырку.
이 전쟁으로 이십오 년간 지키던 사역지를 강제로 떠나 루마니아로 피난을 나오신 김병범 선교사님. 선교사님 역시 피난을 나온 상황이지만 우크라이나 난민들을 위해 밤낮 없이 헌신하고 계십니다.
교전이 벌어지고 있는 점령지역, 러시아의 점령지역, 북부나 동부나 이 남부, 남서부에 있는 도시들은 그 식료품, 생필품이 바닥이 났습니다. 현저하게. 그래서 그 굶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는 계엄령이 선포되어서 만 십팔 세부터 육십 세까지 남자들은 그 출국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 국경까지 남편이나 아, 아버지가 아, 이제 아내와 아이들을 데려다 주고 그리고 마지막 포옹을 하고 돌아가는 그 장면들을 볼 때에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예. 예, 한마디로 이제 이산 가족이 되는 거죠.
식료품과 생필품이 없어 굶주리고 간단한 의약품조차 없어 치료도 어려운 사정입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국경 앞에서 떠나보내야 하는 안타까운 상황. 선교사님은 보고만 있을 수 없었습니다.
우크라이나에서 식료품이 떨어져서 굶고 있는, 또 의약품이 없, 부족해서 치료받지 못하고 있는 북부나 동부와 남부에 이, 이 그 러시아 군이 점령하고 또 러시아 군이 공격을 받고 있는 이런 지역들의 그 식료품과 의료품을 여기 국경지대에서 구입해서 보내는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내부에서 이도저도 못하고 고통받는 난민들을 위하여 끊임없이 구호물품들을 우크라이나 안으로 보내시는 선교사님. 선교사님은 한국 국적이라 우크라이나 입국이 불가능해 구호물품들은 우크라이나인 봉사자의 도움으로 우크라이나 안으로 전달되고 있습니다. 수개월간 보냈던 구호물품이지만 러시아군의 폭격으로 인해 차량이 파괴되어 물품을 전달하지 못했던 경험이 있어 매번 간절한 마음입니다. 루마니아 국경지대의 한 난민 거주시설. 루마니아의 한 교회에서 우크라이나의 난민들을 위해 교회의 한 공간을 빌려주었는데요. 선교사님은 이곳에서 잠시 머물고 있는 난민들에게 의약품과 식료품을 나누어 주기 위해 방문했습니다.
전쟁의 충격으로 심신이 불안정한 난민들을 위해 정신안정제, 진통제 등 꼭 필요한 약품을 나눴습니다.
A lot of innocent people are dying, and um, uh, when I saw the, the moms with the kids, because I also am a mom of two boys, I was uh, devastated because I, I didn't know how could this be possible in, in this year, in this.
하루아침에 삶의 터전을 잃어버리고 전쟁에 대한 충격이 가시기도 전에 타국에서 힘겹게 살아가고 있는 우크라이나 난민들. 너무나도 도움이 절실합니다.
네, 향후 복구에, 전후의 복구에 많은 그 예산이 필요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북부와 동부와 남부의 많은 도시들이 파괴가 되었고요. 예를 들어서 마리우폴 도시 같은 경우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전투기와 미사일에서 폭격을 받아서 사람이 살 수 없는 그런 도시가 되어버렸고요. 그리고 거의 우크라이나에 있는 국제선과 국내선 공항들이 활주로가 다 파괴가 됐고, 또 주요 군사시설들이 또 파괴가 되고 되었기 때문에 전후의 복구 비용은 천문학적인 숫자가 들어가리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종전이 되어도 마을, 군사시설, 공항 등 너무나 피해가 크기에 재건에 필요한 금액은 천문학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우크라이나 하루속히 전쟁이 끝나고 평화가 찾아오고 자유가 찾아와서 마음대로 예배를 드리고 또 마음대로 국민들이 자유스럽게 살 수 있는, 또 마음대로 선교할 수 있는 그러한 시기가 빨리 찾아왔으면 좋겠다.